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뭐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랑 같이 또라이쇼를 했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소감 한마디.
그냥 제 표정으로. <laughs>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낙서대장 홍코치 홍경선입니다. 좀 멋있게 찍고 싶은데 그게 잘 안됩니다. <laughs> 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냥 뭔가 버스 타러 가기 전에 이렇게 그냥 한마디씩 하게 되네요. 어제 찍은 영상이 있는데 어제 또라이쇼 갔다 왔거든요.
순간랩에서 하는 또라이쇼는 제가 한번 9회에 주인공으로 갔던 쇼이고, 그게 뭘까요?
11회 주인공 안진영 대표님.
길 마니의 느린 걸음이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고, 두 가지 사업을 하시거든요. 하나는 온도, 온라인 독서 모임이죠. 시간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온라인 독서 모임 운영하고 계시고, 국내 최초 독립출판 오디오북이라는 립스입니다. 낭독을 하고 그걸 오디오북으로 만드는 형태이거든요. 목소리에 대해서 어떤 철학이 있으세요. 철학이 있고 노하우가 있으신 분이고.
순간랩 가불빌딩 성신여대 입구역 즐거움이 사업이 되는 곳 11번째 또라이쇼의 내용으로 원래 다 읽으면서 가면 좋은데 지금 늦어서 빨리 갈게요.
찍고 있었어요?
안돼, 그만이에요.
자, 경선님 이쪽으로 오실게요.
눈선님 접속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우선 뮤지컬 배우 생활을 좀 했었고요. 또 자영업도 좀 망하고 <laughs> 또 직장 생활도 하다가 이렇게 새롭게 창업을 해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도전하는 삶을 살고 있고요. 인간관계에 대한 고통을 되게 많이 받고 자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고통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을 때 좀 대화가 안 통하면 되게 이런 고통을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화라는 주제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독서 모임을 나가면서 이런 말하는 스킬이나 지금도 말을 잘 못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많이 늘게 됐어요. 그리고 듣는 연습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비슷한 연령대와 비슷한 지역대의 사람들만 모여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갇히는 것 같고 오히려 세대 간의 차이는 너무 격차가 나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예 온라인으로 한번 장점을 가져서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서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고 최근에는 뭐 영국에 계신 분이랑 또 온라인 독서 모임을 동시에 진행도 했고요. 뮤지컬 배우 생활도 하고 이런 장점을 살려서 이제 한 가지가 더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사람은 표현을 해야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표현에 대한 방법이라든지 그런 걸 여러 방면으로 시도를 해보고 있고요. 그래서 글 쓰는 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자신을 표현하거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으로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하는 거는 대화, 이렇게 주고받는 건데 그런 능력을 좀 키우면 이 세상의 사람들의 삶이 조금 더 다양해지고 재밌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뭐 자기가 쓴 글을 읽는 낭독 코칭도 하기도 하고요. 이제 목소리에 대한 고민도 있는 사람 이제 코칭도 하고요. 이제 독립출판 오디오북도 제작을 하고요. 여러 가지 그런 소리에 대한 부분, 표현에 대한 부분을 여러 가지로 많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10분 됐나요?
안 됐습니다.
<laughs>
들으시면서 또 질문하고 싶으신 거나 뭐 중간중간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뭐 얼마든지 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목소리가 개발 가능하다고 하셔서 아주 작은 팁 하나, 바로 좋아질 수 있는 팁이 있을지,
네. 네.
오.
누구나 이런 이 팁이면 좋아진다 이런 것들
누구나 연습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누구나 좋아질 수 있는 팁이요.
단시간에.
단시간에. <laughs> 되게 어려운 질문이네요. <laughs> 제일 좋은 방법은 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라는 방식으로 많이 가르쳐요.
네.
제일 첫 번째 포인트는 되게 제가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도 이렇게 멀리 전달되지 않으면 이 사람이 웅얼웅얼 되는 것 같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깥으로 못 꺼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재밌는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라.
음.
이렇게 조금 많이 연습을 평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야. 아.
어?
아,
재밌어.
<laughs>
재밌어. 재밌어.
아, 이렇게.
사내 온 것 같은.
잘못된 방법 같은데요. <laughs> 수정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았어요. 좋은 시간이었고 어떤 목소리에 대한 그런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리고 거기서 배운 게 있는데 지금 안 써먹고 있습니다. 목소리를 말을 할 때 리듬에 맞춰서 뭔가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저는 그냥 거의 비슷한 톤으로만 계속해서 지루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숨이 차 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리듬감 있는 말하는 그런 연습을 해야겠다. 집에 가야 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제는 뭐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재밌는 것도 많았고. 네. 또라이쇼 가면 항상 이렇게 영감도 얻고 좋은 시간 가지고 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